자, 위원님, 뭐 시세가 났더라도 이런 종목은 따라가도 된다. 어떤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해보자라는 전략 매번 챙겨주고 계신데요. 뭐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성공하셨습니다. 오늘도 그러길 바라면서 새로운 종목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시게 되게 되면은 저는 이제 한국선재를 보는데 이 한국선재 같은 경우는 금일 추세가 전환됐어요. 추세가 전환됐다고 하는 경우는 원래 상승세를 보는 것인데 이 상승세를 볼 때 거래가 연속성이 있어야 돼요. 아직까지 단기 지표는 상승 신호를 보내지 않고 매수 안 보내고 있는데 선행성 선매수 신호가 이틀 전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금일 같은 경우 추세가 전환해서 아래에 꼬리가 달린 소양선이 발생이 되는데 위에 꼬리가 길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오전 회복하지 못했더라도 재차 반등 신호인데 이 반등 신호가 나올 때는 거래가 좋죠? 이럴 적에 심리가 올라오죠? 이럴 때는 긍정적 관점 보세요. 왜 그러냐면 항상 주식은 하단 추세 근접할 적에 우에 꼬리가 길게 형성된 것은 항상 고래 기법에서 고래 등이 보인 것이다. 수평선 우위로 고래 등이 보였다. 그래서 매수 관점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일봉은 단기고 주봉은 중기적 관점인데 이번 주가 하나, 둘, 셋, 넷, 5주째 시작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하단 추세이기 때문에 이럴 적에 항상 4,000원 기준 시가에 발락할 때 매수 관점 좋은데 본래 기본적으로 4,000에서 4,500원 이하니까 장중 매수 적정가가 4,250원 정도 됩니다. 중장기로 바닥 타조 시도 정도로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중장기로 보자 한국선재 4,250원 정도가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다라는 이야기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위원님, 오늘도 좋은 전략과 종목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종목을 사서 수익이 잘 나면 참 좋겠는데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봐도 요즘 장세는 너무나 어렵고 어렵습니다. 여러분 같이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 요즘 뭐 투자를 계속해야 될까?
네.
나 이제 도망치고 싶다. 저도 개인적으로 막 그런 생각 들어요.
아, 바닥이네요.
바닥, 아, 그런가요?
<laughs> 바닥이 바닥.
인간 지표인가요?
그게 바닥이에요. 그게. 왜냐면 오늘 같은 막 투매 나왔죠.
네.
일단은 제가 말씀드릴 텐데 내일 지수 반등 나올 거예요. 혹은 반등이 안 나와도 종목 장세하기 충분히 내일 좋아요. 지수 하락폭은 제한됩니다. 근데 수급으로 눈으로 봤잖아요. 우리가 뭐 예측이 아니고 눈으로 데이터로 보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는 거짓말 안 한다. 내일 반등 가능성을 대비해서 매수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중국의 방산 성장이 마이너스, 한국 유일하게 연 100% 이상 성장하고 있는 글로벌 탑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 분야가 방산산업이죠. 한국 10강 안에 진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일본은 뭐 방산 작년도 수출 한 건밖에 없는 이게 잘 나가는 분야가 방산이고 한국 유럽까지 진출한 상태로 동유럽 폴란드 방산 진출 이후에 나토 편입국까지 한국 방산에 관심이 증폭되고 있다는 것을 바라본다면 방산업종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 회사는 록히드 마틴, 보잉, 에어버스 등을 고객사로 둔 항공우주 전문기업으로 K방산 글로벌 성장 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성장성을 초점 맞춰야 될 것 같고요. 그 그룹 내에서도 가장 오래되고 안정된 사업이 방산산업이다. 그래서 이미 김해공항에서도 이런 사업을 펼치고 있고요. 자회사 통해서 유럽 UAM, 바로 도시항공 모빌리티 사업까지 진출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앞으로 드론, 도시항공 모빌리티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성장성으로 볼 수 있을 텐데 핵심은 실적입니다. 실적 잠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이 상당히 좋게 앞으로 흑자 전환될 예정인데 이렇게 실적이 적자를 만년 보이다가 실적이 대폭 증가가 지금 1,000억 원대까지 예상이 되는도 현재 실적은 흑자 전환된 turnaround인데 약 2배 정도가 넘게 되는도 그래서 실적이 그동안에 안 좋다가 고정비 커버 구간에 들어가면 주가가 이제 실적이 증가함에 따라 본격적 상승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 명품 신호가 났기 때문에 적극적인 매수 관점 지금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런 저점만 붕괴 안 된다면 앞으로 상승 흐름 보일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까지 체크해봤습니다. 자, 공명 정지우 위원님의 종목 지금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으로 시장에서 기회를 노려볼까요? 정지우 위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제가 종목 AS 때 보니까 목요일, 금요일 종목 다 AS 들고 오셨더라고요.
예. 예. 예.
사실 그게 쉽지 않았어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시장이 밀리면 오늘 뭐 올라가는 종목 거의 없었거든요.
예.
네,
예, 그렇죠. 제가 ARM 쪽이랑 전기차 쪽 계속 강조를 해드렸잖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 종목 이제 기법 강좌 시간에 얘기해드렸던 게 전기차 중요성 말씀드렸죠.
네, 맞아요.
전기차 들고 왔습니다. 일단 항상 주식은 이 바닥에서 세력 들어오고 실적이 급증할 만한 기업들을 해야 되거든요. 이 삼기라는 종목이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 삼기 같은 경우는 이 북미 지역 쪽에 현대차, 기아, 다이캐스팅 유일한 1차 협력회사고요. 요즘에 뭐 미국, 한국 전기차 OEM사 쪽에 견적 의뢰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감당이 어려울 정도라고 대표사가 대놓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회사 삼기 EV가 하반기 코스닥 상장을 준비하고 있죠. 재료가 있죠. 이제 내후년도쯤에 이제 매출이 1조 이상 전망이 나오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이거든요. 최대 주주가 5,000원대에서도 추가 매수를 들어왔던 기업이죠. 일단 차트를 안 보겠습니다, 오늘. <laughs> 제가 자세한 내용은 US를 오후 8시에 MTNW 공개방송에서 설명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기차 중요합니다.
네.